출근길 공기가 제법 썰렁했는데요. 낮에는 햇살이 비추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. 오늘 서울의 최고 기온이 구 도, 순천이 십이 도 안팎까지 예상되고 있는데요. 그만큼 일교차가 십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한편 중부지방은 여전히 안개가 남아 있습니다. 이 시각 이천으로 가보시면요. 자동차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시거리가 짧아져 있습니다. 오늘 오전까지는 안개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쪽 지역은 오늘 비나 눈이 가끔 내리겠는데요. 내일까지 강원 산간에 이에서 칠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리겠습니다. 산으로 향하신다면 지정된 등산로만 이용하시고요. 방한용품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. 오늘 서쪽 지역은 미세먼지가 유입되겠습니다. 수도권과 충남은 오전 한때, 전북은 오후 한때 공기가 탁하겠습니다. 최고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구 도, 광주와 대구 십일 도 안팎까지 예상됩니다. 오는 목요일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면서 날이 반짝 차가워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